짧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시간, 은혜의 단비. 오늘 이 시간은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바른 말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바른 말은 바른 삶으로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 고백은 맹목적인 낙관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삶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정치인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까? 정치인들은 누구보다도 국민의 짐을 덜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현실은 정치인들이 오히려 국민들에게 짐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국민 앞에 한 말과 삶이 다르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비단 정치인들 뿐이겠습니까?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실망하실까요? 바로 이런 이중적인 삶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과 나의 삶이 다른 것이 문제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은 실제적입니까? 아니면 가식적입니까? 우리는 입술만의 고백이 아닌 참된 회개를 해야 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잘못된 회개와 고백은 결국 자신을 구렁텅이로 빠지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늑대와 소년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말이 아니라 행위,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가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이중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성은 없습니까? 이 이중성, 형식주의를 벗어버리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그 이중성과 형식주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에도 불구하고 자꾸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답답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감동이 쉬 사라질까요? 첫째는 영적인 무감각 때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먼 옛날의 이야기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제 죄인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무딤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 순종한다는 의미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단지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입니다.
왜 무릎을 꿇어야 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이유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감사하며 눈물 흘림도 한 번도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복을 누리지 못하였기에 그리스도 안에 깊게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의 본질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가 어떠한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왜 죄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심판은 두려워하면서도 죄악상은 그대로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한 사람이 병원 진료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의사는 환자에게 이제 술과 담배는 끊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술과 담배를 계속하시게 되면 간과 폐에 치명상을 입히게 되고 생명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생명에 지장을 주는 것의 위험성을 알면서도 술과 담배를 계속하게 됩니다. 이것이 호세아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처방전을 내렸습니다. 그 처방전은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라는 처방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우리는 하나님께 실망의 대상이 아니라 기쁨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단비 지금까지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삼이 육오칠 이삼이삼 부천 원미동교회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